어, 미안. 긴급 문자 와서 또 끊겨버렸어. 그러면 이 R 자리에 나는 누구를 넣자? 구를 넣어보자. 거기까지 됐어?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로 얘가 지금 우리가 빗변이 구 플러스 R prime이 됐고 여기는 구 마이너스 R prime이 됐고 여기는 이십오 마이너스 분배해버려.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R prime이니까 누구니? 십육 마이너스 R prime이다. 이렇게 표시해놓고 피타고라스로 풀면 되잖아. 그러면 구 플러스 R prime의 제곱은 구 마이너스 R prime 제곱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R prime의 제곱과 어쩌더라? 같더라. 요거 계산만 안 틀리고 풀어내면 R prime의 값이 나올 거야. 물론 제곱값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씌워가지고 두 개가 나오겠지만 R은 길이가 되겠죠. 그치? R'은 길이가 될 거고, 혹은 어, 그 나온 수 중에서 부호만 무조건 플러스로 또 따지면 안 되고, 어, 만약에 인수분해가 돼버리면 어, 경우에 따라서 둘이 숫자가 다른 애들이 나올 거야. 근데 거기에서 나온 숫자 중에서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될 게 그 큰 원의 반지름이 구였단 말이야. 근데 내가 지금 이 R prime 값을 구했는데 구보다 더 큰 애가 답으로 나온다면 그건 엄청 틀렸다라는 걸 빨리 깨달아야 되겠잖아. 그치? 나는 지금 작은 원의 반지름을 R prime으로 놓고 푸는 거니까. 그러니까 끝까지 생각해서 풀어야 되는 거야. 자, 백삼 번도 한번 봐볼까? 백삼 번도 그러면 비슷한 문제일 것 같아. 그림에서 원 O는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에 내접하는 가장 큰 원이야, 얘는. 그러면 너희가 여기서 알아낼 수 있는 건 이 반지름은 우선 십이라고 표현하면 되겠네. 그쵸? 그러면 여기서도 봐봐. 이렇게 보조선 그었을 때 여기 십으로 쓰고 여기를 그냥 반지름 R이라고 놓으면 되겠다. 그치? 이렇게 하고 여기서부터 또 직각삼각형 만들 거야. 그러면 이제 기계적으로 좀 나와야지. 여기는 아까 큰 원의 반지름 십에서 요만큼이 작은 원에 요 쭉 밀어봐. 여기 작은 원의 반지름이잖아. 그럼 여기는 십 마이너스 R. 그리고 여기 밑변은 뭐가 돼? 전체 삼십에서 이거 빼고 여기 반, 어, 나 어떡해. <laughs> 혼자 열심히 푸느라고. 어, 얘들아, 방금 길이 표시한 거 다시 한번 <laughs> 설명할게.
어, 나 혼자 문제집 보고 열심히 푸느라고 화면도 안 쳐다봤다, 얘. 다시 봐. 방금도 이제 똑같은 유형이야. 자, 여기도 이제 봐봐. 이 원의 지름이 이십이니까 반지름은 얼마가 되겠어, 얘들아? 절반씩 십이 되겠지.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 보조선 이렇게 그을 건데 여기는 이제 R로 둘 필요가 없어. 아니까 십. 여기를 R로 두면 되겠죠. 그 다음 요렇게 긋고 얘 수선의 발 그어서 직각삼각형 만들 거야. 그때 여기 부분, 여기 부분은 어떻게 했었어? 큰 원의 반지름에서 작은 원 반지름 뺀 거였고, 그 다음 여기 밑금 봐봐. 이 밑금은 전체 길이 삼십에서 여기 큰 원의 반지름 십하고 또 여기 바깥쪽 R하고 더한 것을 뭐 해주는 거야? 뺀 거잖아. 그러면 식정리 다시 하면 얘는 이십 마이너스 R이 되겠지? 자, 그 직각삼각형 선생님이 조금만 확대해서 그릴게. 이것들을 분명히 너희가 식을 이렇게 잡아놓고 풀 수 있어야 돼. 이거를 지금 시키려고 이 문제는 계속 나오는 거니까. 그러면 여기서도 피타고라스로 십 플러스 알제곱은 십 마이너스 알제곱 플러스 이십 마이너스 알제곱과 같습니다. 라고 놓고 풀어서 R값이 나와야 되겠죠. R값도 어 이제 무조건 구해놓고 답으로 생각 없이 쓰지 말라고 그랬어. R이 만약에 음수가 나오면 갖다 버려야 되고, 어, R이 또 이 R이라는 게 이 큰 원의 반지름 십을 넘어서는 값이면 또 안 되지. 그러니까 판단해서 R값 구해낸 다음에 어, 그 반지름을 알았으면 얘 둘레의 길이 구하라 했어. 원둘레의, 원둘레는 이 파이 R이었죠. 그러니까 R 구해내면 다 풀어낼 수 있는 거네. 그치? 자, 그 다음 백사 번 한번 봐보자. 백사 번도 보조선을 그어야 돼. 이제 사각형 안에서 이렇게 있는 거는 여러 번 해보고 익숙해져 가지고 하는데, 요렇게 나오면 또 헷갈리는데, 원과 원이 서로 외접해 있는 문제들이면 그 원의 중심끼리 연결하고, 자, 요렇게 요렇게 해서 직각삼각형 만들 거라는 거 꼭 염두하고, 이 직각삼각형을 눈에 보이게 그려놓고 나서 음, 이 각변들을 너희가 어떻게 길이를 표시할 건지 그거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되는 거지 지금.
자, 봐보겠어. 자, 그림에서, 그림에서 피큐는 외접하면서 동시에 반원 O에 내접해 있어. 근데 반원 O의 반지름의 길이가 이십이니까 얘들아, 여기도 뭐가 되겠어? 이십이 되겠지. 그치? 그러면 이 큰 원에서 반지름은 그것의 절반이니까 십 하고 알아내버렸잖아. 그러면 이렇게 원의 중심끼리 연결했을 때 여기를 십으로, 십으로 놓으면 되고 여기는 R로 놓으면 되고, 그치? 자, 또 요렇게 여기 밑금과 평행하도록 그렸을 때, 그러면 봐봐. 방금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서 여기는 십 플러스 R이다. 그리고 이 부분은 어떠니? 항상 큰 원의 반지름에서 요 부분을 빼면 되는데 그 부분은 옆으로 쑥 밀어봐. 누구야? 작은 원의 반지름이니까 아, 여기는 누가 되겠어? 십 마이너스 R이 되겠죠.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밑금 모르겠으면 밑으로 그냥 내려서 보자. 여기 길이랑 똑같은 건데 반지름이 이십이야. 그러면 여기 이 전체도 이십일 건데 이십에서 요만큼만 빠지면 되잖아. 그쵸? 이십에서 요만큼은 R이야. 거기까지 됐니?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서 또 여기서도 R 값을 구해내야 되겠지? 자, 거기까지 됐어? 자, 이제 문제 한번 봐보자. 이랬을 때 피큐, 두 원 피큐의 반지름 길이의 비를 구하세요. 그랬어. 첫 번째 거는 반지름이 십인 걸 알았고, 요거 피타고라스 정리로 R을 구해봐야 되나 보다. 그치? 자, 십 플러스 R의 제곱은 십 마이너스 R의 제곱 플러스 이십 마이너스 R의 제곱이다. 풀어보자. 백 플러스 이십 알 플러스 R 제곱은 백 마이너스 이십 알 플러스 R 제곱 플러스 사백 마이너스 사십 알 플러스 R 제곱이다. 양변에 R 제곱 똑같이 하나 없애고, 그 다음 백도 없애고, 음, 그러면 식이 지금 이쪽 식 R 제곱에 마이너스 육십 알에 사백인데, 어, 얘가 이항해오면 마이너스 누가 되겠니? 팔십 알 그리고 플러스 사백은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으로 식이 정리돼야 되네. 그쵸? 음.
방정식이 왜 이러지? 우후후후. 봐보자. 내가 지금 식을 틀리게 쓴 건 없는 것 같지? 십 플러스 R, 십 마이너스 R. 그 다음 여기는 아, 어떡해. <laughs> 아, 나 오늘 왜 이래. 봐봐, 얘들아. 여기 요 변길이 잴 때, 요 변길이 잴 때 이 길이가 그대로 내려오는 게 아니지. 원이니까 요 길이만 남기면 여기 부분이 어찌겠냐? 비겠지. 그치? 그니까 어, 아무 생각 없이 이십 마이너스 알이라고 놓으면 안 되는 거였어. 그러면 지금 요거 두 개는 맞고 이 밑에 이십 마이너스 알이라고 놓은 게 어, 잘난 척 하다가 아휴, 그랬네. 자, 여기서 어, 이 값을 더 정확하게 구하려면 보조선 하나를 더 그어보자. 이 원의 중심하고 여기 위에 있는 원의 중심하고 요렇게 연결하고 여기랑 여기랑 연결해서 여기도 직각삼각형을 만들 거야. 잠시만. 그림을 좀만 더 크게 선생님이 확대를 해서 그리면 아까 우리가 직각삼각형 하나 만들기를 여기를 십 플러스 알이라고 놨고 여기를 십 마이너스 알이라고 놨거든. 그랬는데 그랬는데 어, 요 길이를 전체 이십에서 여기 알만 뺀 거라고 잘난 척하고 생각 없이 그렇게 풀었다가 틀렸잖아. 어, 보조선 하나 더 그어서 직각삼각형 밑에다가 하나 더 만들어 보려고. 봐봐. 이번에 보조선을 그을 건 뭐냐면 여기 반원의 중심에서 작은 원의 중심 요렇게 연결해 볼 거야. 그러면 지금 이제 그림상으로 옮기면 여기가 그 작은 원의 반지름일 거고 얘를 요렇게 보조선 그리고 해볼 건데, 그러면 여기잖아. 지금 선생님이 보는 요 부분. 요 부분은 작은 원의 반지름이니까 누가 되겠어? R이 되겠지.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겠냐는 거야.
자, 여기 원의 반지름, 큰 반원의 반지름 이십이죠. 여기서부터 선생님이 이렇게 만약에 저 여기 원 끝까지 그렸다면 여기가 이십이 되겠지. 그치? 거기까지, 여기까지가 이십인데 요만큼이 지금 반지름 R이야. 나는 여기 부분만 필요하잖아. 그러니까 여기 부분이 이십 마이너스 R입니다. 요렇게 놓고 풀어야 되겠네. 자, 거기까지 됐어? 응. 자, 여기 정확히 이해됐어요? 음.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직각삼각형 두 개를 서로 맞대게 그려놨는데 요 부분이 있지? 요 부분의 값을 삐리리라고 했을 때 일 번 직각삼각형에서 이 삐리리에 관해 식을 써보자고. 일 번 식에서는 그러면 뭐냐? 자, 일 번 식에서는 어, 삐리리 제곱 플러스 십 마이너스 R 제곱 한 것은 십 플러스 R의 제곱이다 라고 표현할 거야. 그럼 삐리리 제곱은 식 얘를 이항하면 십 플러스 R의 제곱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R의 제곱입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거든. 두 번째는 이 이 번 직각삼각형이야. 이 번 직각삼각형에서도 삐리리 제곱은 삐리리 제곱 플러스 여기 R 제곱은 빗변 제곱 이십 마이너스 R의 제곱과 같다. 그러면 얘도 삐리리 제곱에 대해서 식정리를 할 거야. 이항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식정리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여기에서 아까 이 값을 바로 단정 지을 수 없으니까 보조선 하나 더 그어서 직각삼각형 하나를 빗 덧붙여서 만들었잖아. 두 삼각형에서 서로 다른 두 삼각형이지만 똑같은 부분을 나타내는 서로 다른 두 식을 만들어 놓고 얘네들이 결국 뭐 한 거니까 얘랑 얘랑 서로 뭐 한 거니까 같은 애니까 같다라고 놓고 풀어서 R값을 구해낼 거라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됐니? 그러면 내가 풀어야 될 건 지금 이거야. 십 플러스 R제곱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R제곱, 아, R 밖에 제곱은 이십 마이너스 R제곱 마이너스 R제곱과 같다라고 풀어서 이때의 R값이 나오고 나면 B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몇 대 몇 하고 구해낼 수 있겠죠? 음. 자, 우선 여기까지 풀고 이 밑에 문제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올리도록 할게. 풀이 잘 쓰면서 풀어보세요.